어머, 여기도 그냥 평범한 집은 아닌가 보네요. 사람이 아주 북적북적 가득합니다. 유명인사부터 일반인까지 너나 할 것 없이 소문 듣고 찾아온다는 그 집. 불판에서 자글자글 기름장에 찍어서 먹는 그 맛. 군침 도는데요. 아저씨, 정말 그렇게 맛있나요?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.
음. 음. 여기요! 육회 한 접시만 주세요. 여기요! 꽃등심 일 인분 더 주세요.
맛있게 드셨어요?
네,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
꽃등심 삼 인분에 육회 하나 맞으시죠? 십칠만 오천 원이에요.
아, 제가 지갑을 안 가져왔나 봐요. 죄송한데 나중에 드리면 안 될까요? 전화번호 적을게요.
그건 안 되는데.
그럼 핸드폰 맡길게요.
제가 주인이면 그렇게 할 텐데 안 돼요. 죄송해요.
예, 알았어요. 여보세요?